충북 영동군 많고 많은 마을, 우리 동네를 소개해줄게. 오늘은 학산면 입석리야. 가보자구. 학산면 북동쪽에 위치한 입석리는 마을 입구에 우뚝 선 돌이 있었던 곳이어서 선돌이라 불렸던 마을이야. 1914년에 영동군 학산면에 편입되면서 선돌이란 이름이 한자어로 입석이 되었고 입석리로 현재까지 불리고 있어. 신라시대 전쟁에 참가했던 병사들이 가시덤불을 헤치고 들어와 살기 시작했다는 이야기도 있고 500년 전 정씨 사람들이 정착하며 살았다는 이야기도 있는데 어쨌든 입석리는 꽤 오래전부터 있던 마을인 것 같아. 오래된 마을이라 입석리에도 설화가 많이 있더라고. 그중 하나 재밌는 이야기를 들려줄게. 아, 근데 좀 19금 이야기라 다른 아저씨가 들려줄 거야. 우리 옆집 아저씨야.
아하, 잘 들리십니까? 오늘 들려드릴 이야기는 학산면 입석리에 전해 내려오는 이야기. 아, 기대된다. 옛날 어느 부인이 남편이랑 들에서 일을 하다가 점심때가 되어 시부모남에게 점심도 차려주고 어린아기한테 젖도 물리려고 집으로 가고 있었는데 어떤 선비가 길바닥에 누워있더란 말이었다. 그 누워있던 선비가 부인을 보자 다 죽어가는 목소리로,
배가 고파 죽겠소.
이 선비는 누웠던 게 아니라 쓰러져 있던 것이었다. 이 다 죽어가는 선비를 보고 그 부인은 줄건 아기에게 물려줄 모유뿐이었는데 다 큰 어른에게 모유를 주기가 너무 민망했던 것이었다. 하지만 우리 부인은 인류애를 실천하기 위해 하나의 꾀를 내는데,
여보셔요. 내 줄 것은 없고 아기 줄 부른 젖이 있는데 주려고 해도 남녀가 유별해 줄 수도 없고 그렇다고 그냥 가련히 죽을 것도 같고 그러니 나에게 어머니라고 부르면 내 젖을 주겠어? 아무리 남녀가 유별해도 어미가 자식에게 젖을 준다면 누가 뭐라고 안 할 거잖아요.
라고 하자 그 선비가 다 죽어가는 목소리로
어머니.
해서 그 선비는 부인의 모유를 받아 먹어 겨우 기운을 차리고는 부인네 집에 가서 밥까지 얻어먹고 그 길로 장원급제하여 큰 벼슬을 하였는데 죽을 때까지 그 부인을 어머니라 부르며 양아들 노릇을 했다는 이야기였던 것이었습니다.
아, 별 이야기 없었네. 그냥 내가 할 걸 그랬다. 암튼 재밌는 이야기가 또 있는데 시간상 지금은 못 들려주니 영동군청 홈페이지 들어가서 한번 봐봐봐. 살기 좋은 입석리. 또 어떤 이야기들이 먼 나중에 우리 후손들에게 어떻게 전해질지 같이 한번 만들어 봐봐요. 그럼 입석리에서 만나. 안녕!